아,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삼송동 단독주택인데요. 계량기를 잠갔다가 열어보니까 예, 뒤에 별침 돌아가죠. 온수 배관에 이렇게 압을 걸어봤는데 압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어, 찾아. 네, 여기는 고양시 삼송동의 단독주택 어, 온수관에서 터졌는데요. 아이고, 꼭 터져도 이렇게 T자, 그래도 애써가지고 관을 휘어놓지 않고 T자를 쓴다고 썼는데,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네, T자 부속에서 네, 물이 터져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부속 오래되면 부속이 망가지니까 예, 새고 있습니다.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인데 다들 고생하시네요. 어머니도 고생하시고.